다 예수의 공로. 아멘. 창세기 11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가 사람들 속에 주어졌을 때 어떻게 사용되고 어떻게 변질되고 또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지에 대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요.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내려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하시는 일에 얼마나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보시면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시죠? 멀리 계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처럼 가물가물하게 보인다든지 안 보인다든지 그러신 분이 아니시잖아요. 그런데 내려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일에 얼마나 특별한 관심을 갖고 계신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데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보세요. 언어가 하나고 말이 하나이고, 그 다음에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게 벽돌을 대신하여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마음이 하나였어요. 언어가 하나였고 그리고 마음이 하나였고, 이러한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사람에게 허락하신 은혜이며 복인 거예요. 그 다음에 벽돌을 만들고 그리고 역청을 만들고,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예요. 왜냐? 왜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허락하셨느냐? 그러면 홍수 이후에 사람들이 다 죽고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땅에 잘 살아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이 마음에 대한 것들은 우리가 그 방주를 짓는 모습을 통해서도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노아와의 8 식구가 방주를 지었는데 마음이 하나고 뜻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그 일을 이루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8명이 하나가 되어서 열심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그렇게 순종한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의 복을 주시는 것은 이건 지극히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순종한 후손들이 누리는 복이었겠죠. 그 다음에 방주를 짓는데 역청을 칠하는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방주를 짓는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것을 토대로 해서 또 이 바벨탑을 쌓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방주를 짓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구원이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잘 됐느냐 잘못됐느냐라고 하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 바벨이라고 하는 탑을 보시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평가로 이것이 평가돼야 되겠죠. 보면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한 족속 한 언어였대요. 그런데 셈, 함, 야벳은 사실은 나뉘었는데 이때까지 하나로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죠. 그런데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이는 막을 수 없으리로다. 하나님께서 이들로 하여금 바벨탑을 쌓는 일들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셔도 그들이 그 가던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언어도 하나이고 말이 하나이고 마음이 하나가 되었고 그 다음에 문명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려고 하지 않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났다. 그러면 이 시날 평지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인 거죠. 그리고 이 문명은 어디로부터 우리가 왔다고 볼 수 있느냐? 그러면 노아의 방주를 짓는 것에서 올 수 있었다. 그것을 근거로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그런 놀라운 은혜가 이제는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으로 이렇게 변질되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타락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 아래서 진행되는 것입니다. 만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통과하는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보호해 주시지 않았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죠. 이 뜨거운 곳에서 우리가 살 수 없으니 제발 도와달라고 했겠죠. 그런데 그 원망과 불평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은혜 아래에서 이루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가 변질되어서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을 떠나서 대항하는 일을 인간이 스스로 돌이켜서 깨닫고 돌이켜서 그만두는 회개의 역사는 일어날 수 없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기로 하셨느냐? 자, 우리가 내려가서 내려오셨어요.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서로 알아듣지 못함으로 어떤 은혜가 사람에게 임했느냐? 하나님께 대항하고 반역하는 일을 그치게 하셨습니다. 하늘 꼭대기에 닿자고 하는 이 교만을 하나님께서 깨트려 버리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되어, 왜 우리가 하나 되느냐? 하나님 없이도 우리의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을 언어를 혼잡케 하심으로 다 무너뜨리셨습니다. 그것이 사람에게 있어서 저주가 아니라 복이었던 거죠. 왜? 하나님을 대항하지 못하게 하셨으니까요. 그래서 건설하기를 그쳤어요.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여기에 보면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했는데 흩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로 뭉쳐서 살아가는 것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꼭대기에 하늘을 닿게 하자고 했는데 그것을 짓지 못하게 한 것을 보면 하늘 꼭대기에 닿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이었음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에게 그리고 그 가족 8명에게 방주를 지을 수 있는 모든 그런 설계와 재능 그리고 재료, 방법 이런 것들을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가르쳐서 그들을 구원을 얻게 하셨는데 그것이 이제는 교만해져서 하나님 앞에 대항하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으로 바뀌어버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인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항할 수 없도록 언어를 혼잡히 하시고 그렇게 하심으로 온 지면에 흩어져 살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베푸신 또 하나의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범죄하고요. 하나님께서 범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로 하여금 어려운 환경, 그 일을 할 수 없는 환경을 하나님이 만드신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은혜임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심판 내지는 그 죄를 짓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흩으셔서 그 죄의 자리에 있지 못하도록 할 수 없도록 만드시는 것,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 바벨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을 놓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주신 것을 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복을 우리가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인류가 언어가 하나였고 마음이 하나였고 그리고 그들이 모여 살 수 있는 시날 평화를 또 주신 것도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그 은혜로 하나님을 대항합니다.
하나님처럼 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하시는 일을 보시려고 내려오실 만큼 사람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데 사람은 정반대의 삶을 하나님 앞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해 하신 것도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놀라운 은혜들을 가지고 우리가 범죄하지는 않는지 돌아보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기를 원합니다. 구원을 위해서 베풀어 주셨던 방주를 짓는 그 기술들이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으로 연결되어졌는 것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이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